성경에 나오는 교회들을 이렇게 살펴보면요, 예수님이 정말로 바라시는 그 교회를 세우지 못해서요, 예수님께 책망을 들었던 교회들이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요한계시록에 보면요, 소아시아에 7교회가 나오지요. 그 가운데 오직 칭찬만 들었던 교회는 2개입니다. 서머나와 빌라델비아 두 교회뿐이에요. 나머지는 모두 다 책망을 들었어요. 그렇게 우리가 꼭 염두에 둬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세우고 교회 함께 모여 신앙생활하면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려고 했을 때 정말로 우리 쉼을 얻는 교회는 예수님이 바라시는 교회인지, 예수님이 원하시는 교회인지, 예수님이 기뻐하는 교회인지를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교회 설립 3주년을 맞아서요, 예수님이 정말로 바라시는 교회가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고별 설교의 마지막 부분이죠. 요한복음 13장부터 보게 되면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모으세요. 그리고 그들에게 사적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17장에 이르게 되면요, 이제 마무리 기도를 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마무리 기도를 예수님의 기도 혹은 대제사장의 기도라고 합니다. 이 기도의 부분을 보게 되면요, 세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1절부터 8절까지가 아버지와 아들의 영광을 위한 기도예요. 그리고 9절에서 19절까지가 현재의 제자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그리고 20절에서 26절까지가 보게 되면요, 이제 미래의 제자들을 위한 기도예요. 제자들을 위한 기도를 다르게 표현을 하게 보면은 무엇이냐면 교회를 위한 기도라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현재의 제자이든 미래의 제자이든 예수님을 머리로 한 공동체이기에 교회라고 불러도 무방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 교회를 위한 예수님의 기도를 잘 읽어보면요, 정말로 예수님이 바라시는 그 교회의 특징 6가지가 나와요. 이 6가지를 하나하나 잠깐 간단하게 살펴보면서요, 우리 교회 안에는 지금 이 특징들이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고요. 만약에 없다라면 우리도 그런 교회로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망을 합니다. 첫 번째, 예수님이 바라시는 교회의 특징이 뭐냐면 기쁨이에요. 기쁨. 우리 본문 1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예수님이 기도하시면서요, 교회의 특징을 가장 먼저 무엇을 말했냐면 기쁨을 말을 해요. 우리가 기쁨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해 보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성경을 보게 되면요, 성경이 얼마나 기쁨의 책인지를 알게 돼요. 신약성경 헬라어로 기록되어 있는 기뻐하다, 또 기쁨에 차다라는 뜻을 나타내는 동사가 카이레인입니다. 신약성경에 몇 번이 나오냐면 72회가 나와요. 그리고 기쁨의 그 명사인 카라는요, 신약성경에 60회나 나와요. 대표적인 구절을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1절 말씀이에요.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야고보서 1장 말씀이죠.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빌립보서 4장 말씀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렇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 뭐냐면 기쁨이에요. 이 기쁨이 넘쳐나야 된다는 겁니다. 함께 모여서 기뻐하는 거고요. 함께 예배드려서 기뻐하는 거고요. 함께 찬양해서 기뻐하는 거고요. 하지만 현실은 어때요? 어떤 교회 예배 시간이었어요. 어느 목사님이 집회를 갔는데 한 성도가 참 잘 보이더래요. 어느 날 설교를 하고 있는데 많은 성도들이 있는데 열심히 듣는 성도도 있고요. 또 열심히 듣지 않는 성도도 당연히 있겠죠. 또 졸고 있는 성도도 단상에 있으면 잘 보입니다. 근데 한 성도가 유독 눈에 띄더래요. 그래서 막 주보에다 막 뭐를 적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목사님께서 아, 말씀을 적고 있는가 보구나라고 생각을 했더랍니다. 그런데 손 모양이 이렇게 막 뭘 적는 그런 게 아니에요. 적다가도 보고 막 뺑뺑뺑 돌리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그림이라도 그리나 그게 막 신경이 계속 쓰였나 봐요. 그래서 예배를 마치고 나서 이제 부흥 집회를 마치고 나서 그분 자리를 특정을 해서 혹시 그분 자리가 뭐가 남았는지 부탁을 좀 드렸답니다. 혹시 있으면 가지고 와달라고. 근데 다행히 그 자리에, 그 성도가 앉았던 자리에 가보니까 주보가 놓여 있었더래요. 그래서 그 주보를 봤더니 막 끄적끄적 거렸다. 그래서 막 이런 시를 하나 적었다라는 거예요. 사랑 가운데 성도들과 함께 하늘에서 거하는 것. 그거는 참 영광스러운 일. 내가 아는 성도들과 이 땅 위에서 함께 있는 것. 그것은 다른 이야기.
설교를 들으면서 지루하다 보니까요, 이분이 막 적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주제가 아마 사랑이었나 보죠. 사랑 가운데 성도들과 함께 하늘에서 하나님 앞에서 거하는 것은 참 아름다운 이야기라는 거예요. 영광스러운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현재 그 끄적였던 성도의 현재 상황은 어때요? 내가 아는 성도들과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이 시간, 이 땅에서 있는 것은 영광스러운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른 거라는 거예요. 그 문구를 보고요, 그 주보의 그 끄적인 그 글귀를 보고 이 목사님이 좀 충격을 먹었대요. 혹시 우리 교회 성도들은 어떤가? 옆에 있는 지금 함께 예배드리는 이 시간, 우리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는 기쁨이 있는가? 이 생각을 했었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이 바라시는 교회는 기쁨이 넘쳐야 됩니다. 기뻐해야 돼요. 바라기는 정말로 우리 쉼을 얻는 교회가 예수님이 바라는 교회처럼 기쁨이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교회 신앙 공동체 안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예배드림이 기쁘고 함께 친교하며 교제하는 가운데 기쁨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바라시는 교회의 특징이 뭐예요? 거룩입니다. 거룩. 우리 본문 14절에서 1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멘. 예수님이 바라시는 교회의 두 번째 모습이 거룩이에요. 그리고 이 거룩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에게 바라시는 성품이 바로 이 거룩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읽다 보면요, 곳곳에서 성경이 우리에게 어떻게 명령하냐면 너희도 거룩하라라고 명령을 합니다. 우리 레위기 19장 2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이다. 아멘. 베드로전서 말씀이죠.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아멘. 히브리서 말씀이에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아멘.
그러니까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너희는 거룩해라, 우리 보고 거룩하라라고 말씀을 해요. 하지만 문제는 무엇이에요? 거룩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제대로 된 대답을 못해요. 거룩이 뭘까라고 하면 대체나 성도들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술, 담배예요. 내가 술도 하지 않고 담배도 하지 않고 노름도 하지 않는 것, 올바르게 살아가는 것을 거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심지어 어떤 과거 목사님들은 전화를 받을 때마다 여보세요라고 하지 않죠. 할렐루야라고 하면서 목소리를 쫙 깔고 말씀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표면적인 것, 형식적인 것을 예수님은 거룩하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거룩하다라고 했을 때, 거룩하라고 했을 때 그 출발, 거룩의 출발은 어디서부터냐면 내가 하나님을 아는 데서부터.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아는 데서부터 출발하는 게 거룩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교회에 다닌 사람들을 세상은 뭐라고 부르냐면 그리스도인 또 성도라고 부릅니다. 목사도 장로도 집사도 권사도 모든 사람을 통틀어서요, 교회 다닌 사람을 성도라고 해요. 그리고 이 성도의 뜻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께로 따로 구별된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 성도의 삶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살아가셨지만 하나님의 아들로 구별되고 거룩한 삶을 살았듯이 우리들도 하나님에 의해서 따로 구별된 사람이란 분명한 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의식을 내가 가지고 이 세상에서 한 발을 내디딜 때 자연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게 되더라는 것이죠. 정말로 바라기는 우리 쉼을 얻는 교회가요, 정말 본문에서 예수님의 기도처럼 정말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귀한 공동체로 세워져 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나부터가 먼저 구별된 자, 하나님의 자녀로 올바르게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예수님이 바라는 교회의 특징 세 번째는요, 진리예요. 진리. 진리. 우리 본문 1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멘. 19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두 번째 특징인 거룩과 이 세 번째 특징인 진리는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려고 한다면요, 하나님의 진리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가 달려있어요. 이 진리가 뭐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버지의 말씀, 귀한 성경이 바로 진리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내가 얼마나 알고, 아는 거 중요하죠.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얼마나 실천하느냐에 달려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성도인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냐면 성경의 말씀을 묵상해야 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접해야 됩니다. 연구해야 됩니다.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거룩함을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바로 여기에 있었어요. 그들은 모일 때마다 무엇을 했냐면 그들은 모일 때마다 이 진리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다라는 거예요. 우리 시편 119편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교회에는 하나님의 말씀인 이 진리가 바로 선포되어야 되고요. 성도들은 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해야 된다는 겁니다. 바라기는 사랑하는 우리 쉼을 얻는 교회가 이렇게 진리의 말씀이 살아있는, 그래서 이 말씀을 실천하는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져 가기를 축복합니다. 네 번째 교회의 특징이 무엇이냐면요, 선교예요. 선교. 선교. 우리 본문 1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아멘. 교회 공동체 안에만 머무는 성도는 거룩한 성도가 아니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교회 안에서만 막 열심히 하는 척해요. 그건 거룩한 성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지역 안에서만 어깨에다 힘주고 막 뭐 하려고 하는 그런 머무는 교회도 건강한 교회는 아니라는 거예요. 흘러 넘쳐야 돼요. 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바라시는 교회는 뭐냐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거룩한 보좌를 버려두고 이 땅에 오셨다니까요.
교회도 그래야 된다는, 세상의 복음을 들고 밖으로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즉 선교하는 교회를 예수님이 바라시고 원하시고 그런 교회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이 기도하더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직 우리 쉼을 얻는 교회는 작아요. 그래서 다른 큰 교회들처럼 뭐 대단한 일 하지 못합니다. 여력도 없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 교회는 고흥에 있는 작은 교회도 섬기고 있고요. 김해에 있는 작은 별빛 도서관이라는 곳도 또 잘 섬겨가고 있습니다. 힘들지만 이런 일들이 교회가 해야 될 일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라 생각해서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말로 바라는 것은 아직은 작아요. 할 수 있는 것도 적어요. 그럼에도 오늘 주신 말씀 잘 꼭 기억해서요. 세상을 향해 복음을 들고 나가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우리 쉼을 얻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교회의 다섯 번째 특징이 뭐냐면요, 하나됨이에요. 하나됨. 하나 된다는 거. 정말로 중요합니다. 우리 본문 20절에서 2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바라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멘. 예수님이 교회와 성도의 하나됨을 위해서 기도하신 내용인 것이죠. 교회 2000년 역사를 보게 되면요, 교회는 엄청난 분쟁들을 많이 겪었습니다. 동방교회와 서방교회 분열부터 해서요, 서방교회 또 수많은 교단의 분열들까지. 교회가 이 교회의 분열을 생각하면요, 머리가 아파져요. 그냥 자신들의 이익 때문에 막 쪼개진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놀라운 것은 뭐냐면 이런 분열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교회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셨다라는 것이죠. 만약에 교회가 분열되지 않았다라면요, 얼마나 더 큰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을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교회의 분열이요, 얼마나 아픈 상처를 낳는지 우리는 오늘날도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주변의 교회들을 봐보세요. 크고 작은 이유로 정말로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합니다. 갈라서요. 분쟁을 합니다. 심지어는 막 고소 고발까지 난무해요. 그것조차도 보기가 아파요. 그런데 정말로 그 문제는 뭐냐면 그 교회에 갈라지는 모습을 보면서요, 그 아픔으로 인해 교회를 떠나버리는 성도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분명하게 아세요. 분열, 다툼은요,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이 본문의 말씀, 이 본문의 기도를 잘 기억하셔서요, 정말로 하나님의 뜻, 예수님의 뜻이 이 하나됨의 연합에 있다라는 것을 확실히 깨달으셔서요, 그 어떤 사역을 하기보다 먼저 하나가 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쉼을 얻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교회의 마지막 특징입니다. 예수님이 바라는 교회의 마지막 특징, 여섯 번째는 뭐냐면요, 사랑입니다. 사랑. 우리 본문 25절에서 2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그냥 예수님의 기도하셨던 것대로 이렇게 말씀을 살펴봐서 그렇죠. 예수님이 바라시는 교회의 가장 위대한, 정말로 중요한 특징이 뭐냐라고 했었을 때 이 사랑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교회의 특징들이 있었잖아요. 기쁨, 거룩, 진리, 선교, 하나됨. 이 모든 특징에서요, 사랑이 빠져버리면요, 교회는 이상한 괴물의 모습이 되어버려요. 기쁨에서요, 사랑을 빼면 어떻게 돼요? 기쁨에서 사랑이 빠지면요, 쾌락주의만 남아요. 거룩해서 사랑이 빠져버리면 뭐가 되냐면 자기의, 율법주의, 철저한 바리새인이 되어버립니다. 진리에서 사랑이 빠져버리면요, 냉혹한 정통주의만 남아요. 선교를 하라잖아요. 그런데 그 선교에서 사랑이 빠져버렸다. 그러면 제국주의가 됩니다. 식민주의가 돼요. 무조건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라는. 그리고 연합, 하나 되면서요, 사랑이 빠지면 어떻게 돼요? 금방 폭군이 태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모든 요소 중요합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특징 이야기하라면 바로 이 사랑, 절대로 빠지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도 새 계명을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요한복음 13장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반드시 기억하세요. 사랑의 하나님을 믿는 사랑의 종교 기독교에서요, 이 사랑이 없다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바라는 교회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정말로 이 사랑이 넘치는 그런 교회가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정말로 우리 쉼을 얻는 교회 또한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요, 옆으로는 정말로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성도들을 사랑하는 그런 사랑이 넘치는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은 현재의 제자들 그리고 미래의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면서요, 그런 제자들이, 그런 교회가 정말로 이런 교회가 되어졌으면 좋겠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6가지를 말합니다. 첫 번째는 기쁨이고요, 그리고 거룩이고요, 진리고요, 그리고 선교이고요, 하나됨이고요, 그리고 사랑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잘 생각하면서요, 이 6가지 중에 우리 교회에 자랑할 만한 것은 몇 가지가 있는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반대로 부족한 것은 어떤 것인지를 한번 우리가 잘 봐서요, 설립 3주년을 맞은 오늘 예수님이 바라시는 이 교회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생각하며 우리 쉼을 얻는 교회 또한 이 6가지의 특징들이 나타나는 건강한 교회로 정말로 아름답게 세워져 가시길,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쉼을 얻는 교회에 베풀어 주신 은혜가 참 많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그 은혜에 감사하여 아버지 주님이 세우신 교회를 더 좋은 교회로 세워나가자 말씀을 전했습니다. 귀한 말씀이 사랑하는 성도들의 심령에 잘 심겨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마음과 뜻과 힘을 모아 주님의 교회를 예수님이 바라시는 아름답고 건강한 교회로 세워나가는데